요즘 들어 나에게 한 가지 불만이 생겼다. 바로 저것들. 길거리에 외국어 간판 천지다. 우리말로 된 간판을 찾기 쉽지 않다. 잠깐 앉아있다 가야겠다. 음료 이름도 다 외국어로 돼 있네. 아, 음료는 됐고 기사나 읽어야겠다. 으, 무슨 말이야 도대체. 어? 저 사람들은 저기서 뭘 하고 있는 거지? 외국어를 우리말로 대체할 방법을 찾고 있었던 거구나. 어디 좋은 방법이 없을까? 좋은 아이디어를 찾은 것 같다. 한국문화연대와 문화체육관광부가 주관하는 쉬운 우리말 쓰자 누리집을 이용해보자. 이 누리집은 공공언어를 쉬운 우리말로 다듬는 데 도움을 준다. 소셜미디어를 누리소통 매체라는 쉬운 우리말로 다듬어 사용할 수 있겠구나. Reusable 컵, 다회용 컵으로 바꾸어 사용하면 의미가 더욱 잘 전달된다. 쿠키 영상 역시 부록 영상으로 바꾸어 사용하는 것이 보다 이해하기 쉽다. 우리가 다듬은 말들이 쉬운 공공언어가 되기를 바란다. 어린아이들이 쉬운 우리말을 접하고 누릴 수 있기를. 우리말로 쉽게 다듬기, 어렵지 않다. 우리 모두 쉬운 공공언어를 위해 조금씩 노력해보는 건 어떨까?